안녕하세요. 시민큐레이터 우아영입니다. 그림 같다는 관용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일상적인 풍경에 불과했던 장면이 특별한 풍경화로 번안된 것은 화가의 눈을 통한 그림 덕분이었습니다. 같은 것도 다르게 보이도록 하는 것은 회화라는 오래된 예술 형식이 가진 힘입니다. 회화의 여러 가지 특성 중에서 다르게 보게 하는 힘에 주목한 본 전시는 관객의 보는 행위에 개입하여 다시 한번 다르게 보기를 제안합니다. 이러한 과정, 즉 관객과의 관계를 통해 본 전시가 다채롭게 완성되기를 기대합니다.